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마트논어 제1편 제6장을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자왈 제자 입즉효 출즉제 근이신 범애중이 친인 행유여력 즉 이 학문. 이렇게 되고, 이걸 언해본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냐 하면, 자 가라사대 제자 드러난 효하고 난한 제하며 근하고 신하며, 근하고 신하며 넓이 중을 애하되 인을 친히 하되, 인을 친히 할지니 행함에 남은 힘이 있거든 곧 써 그를 학할지니라, 그를 학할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언해편에서 말이에요. 드러난 하는 내용, 드러난 이 말은 이게 언해가 한 200년 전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드러난 하는 말은 들어가서는 하는 말입니다. 집에 들어가서는 하는 말이고, 난한 하는 말은 나와서는, 집에서 나와서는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근하고 신하며 이런 건 다 알 수 있는 것이고, 이 넓이, 널리, 지금은 널리 그러는 것을 그때는 넓이 그랬던 거죠. 그러면 이제 하나씩 공부를 해 봅시다. 제자 입즉 효하고 하는데, 제자. 자활 하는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런 말이 되는 거죠. 제자는 뭐냐? 제자는 원뜻은 동생이고 아들이죠. 형 밑에 있는 동생, 아버지 밑에 생활하는 아들. 그래서 제자 그러면은 아우와 아들이 되겠지만은, 아우나 아들은 다 형이나 아버지에 비해서 젊은 사람들이니까 여기서는 젊은이들은 이렇게 되는 거죠. 젊은이들은으로 해석을 한다 그 말이에요. 입한다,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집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집안에서는 어떻게 생활을 하냐? 집안에 들어가서 그럴 때에는 효성스럽게 효도를 다 해야 한다 그 말이죠. 효도를 다 해야 돼. 젊은이들이 집에 들어가서는 부모님께 효도를 다 해야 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즉이라고 하는 게 뭐냐? 즉이라고 하는 것이, 즉은 곧, 곧즉 그러죠. 곧즉 그래. 이게 곧즉 그런다. 이게 곧즉 그래. 곧즉. 곧, 곧. 그래서 무엇 하면 곧 이렇게 새기기도 하고, 어? 그래, 무엇 하면 곧 이럴 때에는 가정이나 결과를 표시하는 접속사로 쓰이는 거예요. 무엇 하면 곧 이렇게 된다. 어? 공부를 열심히 하면 곧 좋은 학교에 들어갈 수 있다. 뭐 이런. 두 번째는 뭐뭐 해서는 뭐뭐 한다. 어? 뭐뭐 해서는 뭐뭐 한다. 그런 대비 접속이 된단 말이에요. 예, 뭐뭐 해서는 뭐뭐 한다. 바로 우리가 공부하는 이 대목이 집에 들어가서는, 이게 집에 들어가서는 효를 한다. 이게 이런 대비 접속, 입과 효를 대비해서 입 해가지고 효한다. 이런 대비 접속, 해서는 뭐뭐 한다 하는 접속사로 쓰인 경우다. 그거죠. 뭐뭐 해도 할 경우도 있어요. 뭐뭐 해도, 그럴 경우는 역접 접속이 되는데 여기서는 대비 접속으로 쓰였다. 대비 접속. <clears throat> 그런 게 이제 쭉 나오죠. 출즉 제하고 나와서는 곧 어떡하냐? 제해야 한다. 제해야 한다. 제. 이 제자는 동생 제자인데, 이게 동생 제자에 공손할 제자로 쓴다. 그 말이야. 공손하다. 어? 공손하다는 뜻으로 쓰인다. 똑같은 제자인데 동생이라고 쓰이는 경우. 또 하나 동생은 형에 대해서 공손해야 하니까 공손하다 하는 뜻으로도 쓰인다. 그거예요. 여기서는 공손하다는 뜻으로 쓰였어요. 나와서는 동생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나와서는 웃 어른들에게 공손하게 생활을 해야 한다. 그 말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 지금은 이게 동생 제자인지 공손 제자인지 잘 모르니까 후에 공자님 계신 때는 그냥 이걸로 동생이라는 뜻으로도 쓰이고 공손하다는 뜻으로도 쓰였는데 그 뒤에 그 헷갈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 마음심자를 하나 더 붙여서 공손제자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어? 지금은 공손제자를 요자를 안 쓰고 요자를 써야 됩니다. 어? 공손제자. 공손한 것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처음 시작이 이렇게 격려나 잘하고 몸가짐을 얌전하게 가지고 하는 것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 그 말이야. 응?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공손한 그런 태도는 마음에서 시작이 돼 가지고 공손한 태도가 나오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공손제자는 여기 요 마음심자가 들어갔죠. 어? 마음심자. 공손한 건 마음에서 시작된다 그거예요. 한자 된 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만든다고. 그러면 이때는 이 아우제자는 음을 나타내고 뭐 뜻도 들어있겠지만은 동생의 마음이 드는 거예요. 동생의 마음. 동생의 마음은 형에 대한 동생의 마음은 공손한 마음이겠지 뭐. 그래 나와서는 공손하다. 어? 젊은이들은 집에 들어가서는 가정생활을 할 때는 부모님께 효도를 하고, 나와서는 우더른께 공손하게 하고, 그 다음 또 어떻게 해야 하냐. 이건 젊은이들의 생활 준칙이에요. 젊은이들이 어떻게 생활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준칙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라고. 응? 첫째는 가정에서, 두 번째는 사회에서. 그리고 일반적으로 어떻게 생활을 해야 하냐면 근, 삼간다 그 말이야. 삼갈. 삼갈 근자, 조심할 근자야. 뭘 조심하냐? 행동을 조심한다 그겁니다. 행동을. 어? 사회생활을 하면서 행동을 조심해야 돼. 예? 이 근자는 삼갈근, 조심할 근자예요. 여기 보세요. 조심할 근자가 어떻게 써졌는가? 조심할 근자. 요 글자가 음입니다. 이 글자가 들어가면 근구래요. 근. 어? 근. 아, 원래 이게 진흙근 그럽니다. 진흙. 진흙, 흙을 나타내는 진흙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근자인데, 그건 몰라도 되고, 여자가 들어갔다 하면 근이다 하는 걸 꼭 알아야 한자 공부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응? 그런데 뭘 조심하냐? 말을 조심한다 그거죠. 말을 조심할 근. 그런데 말을 조심하게 되면 행동도 조심하게 되는 게, 행동도 조심하게 된다고. 그래, 여기서는 행동을 조심한다. 어? 행동을 조심한다. 행동을 조심한다.
그리고 신, 이 삼가야 한다. 이걸 삼가야 한다. 어? 이것도 삼갈신, 삼갈근 합치면 근신이라는 뭐야, 단어가 나오잖아요. 근신. 응? 근신, 근신. 신자도 삼간다는 뜻이에요. 조심하는 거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 마음심에다가 참 진짜 해서 조심할 신, 행동을 조심하고 말을 조심하고 한다 그 말이에요. 그 행동과 말을, 언행을 조심해야 돼. 함부로 젊은이들이 말이야, 노인네들 또는 어른들 앞에 가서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되고 조심해서 조신하게 행동을 해야 한다 그 말이죠. 그 다음은 또 뭐냐? 범애중이라. 범애중, 범애중. 뭔 말이냐? 어? 범자는 널리, 범아시아 그러죠. 널리 아시아 전역에 걸쳐서 범아시아. 또는 널리 세계에 걸쳐서 할 때는 뭐라 그래요? 범세계적으로 그런 말을 하죠. 어? 범자. 예. 널리, 널리. 그래서 범애중 그럴 때는 애자가 동사입니다. 애자가. 어? 사랑한다. 뭘 사랑하냐? 많은 사람들, 어? 많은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한다 그거예요. 어? 중, 대중 하는 중이야. 무리 중, 무리, 많은 사람, 응? 많은 사람들을 널리 고루고루 사랑한다 그 말이에요. 널리 고루고루 사랑을 한다. 어? 그러니까 범은 애를 꾸미는 부사어, 어? 중은 애의 뭐가 되는 거예요? 목적어가 되는 거죠. 목적어가. 널리 여러 많은 사람들을 다 사랑한다 그 말이야. 어? 임금이 어떤 일부 지역만 또는 일부 연령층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어느 지역 사람이나 어떤 연령층이나 할 것 없이 널리 고루고루 그 많은 사람들을 다 아끼고 사랑한다 그 말이에요. 어? 그래, 그러고 그러고 하는 이 접속사죠. 그러고 그러고 뭘 하냐? 다음에는 친인을 한다 그랬단 말이에요.
친은 친할 친자야. 친하다. 친하다. 친하다 하는 것은 형용사입니다. 여기서는 인자가 있으니까 인을 친하다 하니까 인을 친하게 한다. 친하게 지낸다. 인한 사람하고 친하게 지낸다 하는 동사입니다. 이게 동사, 동사. 친하게 지낸다. 친하게 지내려면 먼 거요? 가까운 거요? 가까이 지낸다는 것 같아요. 응? 가까이 지낸다. 어진 사람들과 가까이 지낸다. 어진 사람. 여기 인, 그런 거, 어질인, 어질인, 어질다고는 그 명사인데, 어짐. 응? 그 추상명사입니다. 어질다고 하는 게 도대체 뭐야? 우린, 쓰여져 있는 것도 아니고 나타나 있는 것도 아니야. 그 사람 그 인품이 어질고 어질지 못하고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인이지. 어진 사람. 어진 사람을 가까이 한다 그 말이야. 어? 사랑하기는 두루두루 고루고루 다 사랑하지만은 가까이 할 사람은 누구냐? 어진 사람이다. 그 어진 사람. 훌륭한 덕을 갖춘 어진 사람하고 가까이 지낸다 그 말이야. 그래야 뭐 배우는 게 있겠지? 응? 그 어진 사람을 가까이 한다. 어? 이렇게 첫째 입즉교하고, 둘째 출즉제하고, 셋째 근위신하고, 다음 넷째 범애중하고, 다음 다섯째 친인하고, 이렇게 이제 사람으로서 젊은이로서 해야 할 일을 다 했어. 다 했단 말이야. 어? 그랬으면은 이것은 끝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응? 입즉교하고 출즉제하고 근위신하고 범애중이 친인하는 일은 끝나는 시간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어? 끝나는 시간이 없어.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일이에요. 응? 그런데 여기서 행한다는 말은 이 다섯 가지를 행하고 남는 힘이 있다기보다는 이제 그건 그것대로 실천을 하면서 이 자기가 하는 일, 응? 자기가 농사를 지으면 농사를 짓든, 무슨 공무원을 하면 공무원을 하든지, 장사를 하면 장사를 하든지, 자기 생업을 행하고도 남는 여가가 있단 말입니다. 여가. 여력은 여가. 남는 틈이 있어. 응? 그러면 그 틈을 이용해서 그러거든 하는, 이건 아까 이야기한 뭐뭐 하면 뭐뭐 하다가 뭐뭐 하면 뭐뭐 한다. 가정이 되는 거예요. 이 틈이 있다고 가정을 할 때 그 틈을 가지고서, 그 틈을 가지고서 문을 배워야 한다. 문을 배워야 한다. 그랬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 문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문이라는 게. 이때 이는 그걸 가지고 남는 힘을 가지고, 남는 틈을 가지고 문을 배운다. 문을 배운다. 그러면 문이 뭐냐? 글월 문자인데, 글월, 이 글, 글월 문자인데, 요 글월 문자가 들어가서 이루어지는 낱말로는 이 문헌이나 시 등을 배워서 갖추는 지배계급의 소양을 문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는 수식하는 것 문의를 말할 때도 있고, 또는 문화나 문물제도를 말할 때도 있고, 무의 반대 개념으로 쓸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지배계급으로서 갖추어야 할 그런 소양, 그러니까 교양이지, 교양. 글 지을 줄도 알고 하는 그런 교양을 갖추도록 그 문학서적도 또는 역사서적도 모두 경서도 공부해야 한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이상으로 6장의 설명은 끝내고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젊은이는 집에 들어가면 부모님께 효도를 다하고, 밖으로 나가면 윗사람에게 공경스럽고 언행이 근엄하고 믿음성이 있고, 많은 널리 고루고루 여러 사람을 사랑하고 어진이를 가까이 하되, 그러면서도 그 일을 자기 생업을 다 하고 남는 힘이 있거든 글을 배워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크게 잘못한 대목이 하나 있어요. 여기 신자를 삼갈 신자를 썼는데, 요 삼갈 신자가 아니고 믿을 신자, 믿을 신자. 아주 큰 오류를 내가 범했어요. 이 언행을 삼가고, 또 그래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신용을 얻어야 한다 하는 얘기예요. 여기 그랬잖아요.
근하고 신하며 그랬잖아요. 근데 내가 이걸 쓰면서 근신 그래 삼갈신자로 써가지고 큰 실수를 했습니다. 죄송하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제 6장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